안녕하세요, 대장입니다. 오늘 9월 14일 화요일 장이고요. 장 마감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네, 오늘 녹화 시간이 조금 늦어졌는데요. 오늘 장 흐름이 뭐 이렇게 좋다 나쁘다 라고 이렇게 볼 수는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중소형주들이 조금 대거 좀 많은 움직임들을 보여주는 준 상황이고요. 그래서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일요일이었죠.
주식 동시호가가 시작되었습니다.
일요일도 말씀드리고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수요일, 목요일 날 좀 봐서 대거 정리할 건 정리하고 할 예정이다. 네, 좀 우려되는 상황이 매수세로 돌아선 외인 기관들에 비해서 혹시 또 불안함에 긴 연휴를 앞두고 우리 개인들이 또 매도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, 네, 한번 지켜볼 예정입니다. 그래서 오늘 먼저 카카오뱅크 먼저 짚고 넘어갈게요. 네, 카카오뱅크는 어저께 우리가 손절 사인을 드렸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앞으로 전망이 좀 어려울 것 같고, 만약 하락을 하게 되면 62,000원 선까지 내려올 것 같다, 이렇게 제가 전망을 했었는데 틀렸죠? 네, 그래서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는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네. 그래서 62,000원 선, 63,000원 선 내려오게 되면 그때 다시 한번 주워볼 생각이고요. 네, 물론 이대로 쭉 올라가주면 기존 보유 회원분들이나 시청하신 분들께는 더할 나위 없는 좋은 현상이 나오겠죠. 네. 내심 뭐 그러길 바라고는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좀 지속적인 상승세가 이어진다라면 일단은 저희는 뭐 진입할 생각은 없고, 네, 지켜만 볼 생각입니다. 하다가 어느 정도 안정세가 좀 지속되면 한 달이 됐든 두 달이 됐든, 네, 이후에 뭐 자리가 되면 다시 한번 진입을 해볼 예정입니다. 네. 늘 그렇듯이 안정세에 접어드는 종목만 진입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, 오늘 새로운 종목을 또 진입을 했어요. 근데 공교롭게도 지금 마이너스 5% 손실 중입니다. 네, 요거 같은 경우는 손절 라인을 이렇게 잡아드린 바는 없어요. 네. 손절가 잡아드렸었는데 5,100원에 손절가 잡아놨었습니다. 그래서 손절가를 잡아드렸는데 이탈을 했었어요. 이탈을 했는데 바로 반등이 왔기 때문에 아직 다 확인을 안 했는데 아직 가지고 계시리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확인을 해보고 요 며칠 좀 더 지켜본 뒤에 며칠 좀 지켜본 뒤에 또 하락이 더 나오면 물을 탈 예정입니다. 장원테크. 네. 그래서 요 종목 지금 현재 상승세에 좀 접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어제 오늘 매도세가 좀 강하긴 한데 조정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매도세가 강하긴 해요. 네. 그래서 내심 오늘 장 흐름이 좋겠구나 라고 판단이 들어서 진입했던 이유도 있는데, 차트상 일봉이죠. 일봉 차트상 좀 좋아하는 그림이라 그릇 차트 형식이라 지금 상승세를 이어간다라면 좀 좋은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진입을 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좀 지켜볼게요. 네, 지켜보고 1차로 한번 물 탈 수 있는 상황이 오면 타보겠습니다. 오늘 또 하나 종목 설명드릴 게 쎄미시스코. 우리가 마이너스 20%권 정도 됐었어요. 예, 이 종목 아시죠? 유상증자, 아니 무상증자 이렇게 발표 나왔다가 8월 30일 날 또 돌연 연기. 그래서 10월 며칠인지 지금 정확히 생각이 안 나는데, 네, 10월 달로 연기됐었죠. 그래서 24,000원대에서 우리는 3만원대 진입을 했는데 24,000원대에서 제가 2만원에서 22,000원 정도 사이 내려오면 물을 탈 예정입니다. 그리고 진입 안 하신 분들은 그때 비중 크게 잡고 좀 들어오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던 부분도 있고, 우리 회원 여러분들께도 그렇게 사인을 드렸습니다. 근데 오늘 좀 큰 상승이 나왔어요. 그래서 거의 지금 뭐 보합 수준인데, 좀 물을 못한 게 너무 아쉽습니다. 네, 제가 맥점을 조금 잘못 짚었네요. 24,000원이었던 것 같은데, 네, 일전에도 한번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였죠. 네, 맥점을 조금 잘못 짚었었는데, 그러니까 68,000원 선이 저점이었던 것 같기는 합니다. 네, 그때 이제 좀 더 하락했던 이유는 반등을 주기 위해서 힘을 비축하는 경우, 뭐 이런 경우도 있죠. 개미를 더 털어내는 경우도 있고, 네. 하여튼 뭐 놓친 종목, 전망이 틀린 종목 자꾸 얘기하면 저도 마음이 더 아픕니다. 네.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그 동성화인텍도 오늘 새롭게 진입을 했는데요. 네, 먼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단타로 좀 진입을 했다가 지금 스윙으로 전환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조금 한 며칠 좀 지켜볼 예정이고요. 요 종목도 동성화인텍도 일전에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합니다.
주식시장 마감 5분 전입니다.
네, 그 LNG 선박 관련주죠. 네, 오늘 LNG 선박 관련주 뭐 뿐만 아니라 여러 종목들이 조금 반등세를 좀 올라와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. 네, 그래서 그 세아제강 같은 경우도 뭐 여러 번 누차 말씀드렸던 종목이고, 네. 오늘 보면 볼수록 좀 아쉬웠던 종목들이 너무 많아요. 네. 뭐 지난 얘기지만 제가 작년 12월 달에 올해 연말까지 끌고 가면 좋겠다 했던 종목들 몇 가지 선정을 했었었죠. 4가지 정도 했던 것 같아요.
처음에 HMM하고 그 효성 첨단 소재하고 한미반도체, 그리고 녹십자, 네, 그리고 한국가스공사, 네, 이런 종목이었는데 오늘 동성화인텍 그 진입을 했고, 또 LNG 선박 관련주에서는 한국가스공사, 예, 진입을 했습니다.
주식시장 마감 4분 전입니다.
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요때쯤부터 끌고 오셨던 분들 많아요. 네, 우리 회원 여러분들. 그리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었죠. 이때도 말씀드리고 요즘에도 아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종목 저점을 상당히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고 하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그 두 종목 오늘 새로 진입을 했고요. KC코트렐 오늘 물 탔습니다. 1차로 물을 탄 상황입니다. 네. 그리고 녹십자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또 하락이 났어요. 4% 정도 하락이 나왔는데 어제 장초부터 제가 라방을 영상을 찍으면서 이거 왜 떨어진지 저 좀 알려주세요 했던 이런 종목이죠.
주식시장 마감 3분 전입니다.
예. 그래서 어제 한 5, 6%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해줬고, 그래서 오늘 좀 상승이 이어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기대에 못 미치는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. 오늘 중요한 자리였는데 아마 내일 상황 보면서 손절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갑니다. 네. 그래서 내일 대응을 할 예정이고요. 셀트리온 제약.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이미나 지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끌고 가야 돼요. 네. 끌고 가야 되는 상황이고, 오늘 좀 어제, 그제, 뭐, 아니, 금요일 그래서 좀 저조했어요. HSD 엔진. 네. 요 종목도 지금 뭐, 예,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오르냐 마느냐 하는 그런 자리이긴 합니다. 그래서, 혹시 진입을 안 하신 분들 이 방송을 보시게 되면 자리를 잘 보고 한번 눈여겨보시고 전략을 세워서 공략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주식시장 마감 2분 전입니다.
네. 그리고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 오늘 뭐 좀 상황을 보겠습니다 했는데 소폭 상승을 했어요. 네, 2%권 정도 상승한 상황인데 요 종목도 조금 며칠 더 지켜보고 내일이나 모레까지도 상황 보고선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. 이번 주까지는 거의 모든 종목들 몇 종목 제외를 하고는 정리를 할 건 하고, 네, 끌고 갈 건 끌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긴 합니다. 네. 캐리소프트 잠깐 눈에 보여서 말씀드리는데 지난 8월 중순께 한번 뭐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. 떨어지면 12,000원까지도 떨어진다고. 12,000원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 아예 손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니면 버틸 자신이 있으면, 장기적으로 볼 자신이 있으면 12,000원 선에 내려오게 되면 아마 12,400원까지 내려왔던 것 같아요, 오늘. 예, 12,400원까지 내려갔는데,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실 생각이 있으면 12,000원대 선에서 물을 한번 타시고선 지켜보세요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.
주식시장 마감 1분 전입니다.
그래서 한 지금 뭐 한 달 정도 지나온 상황인데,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지금 1차로 물을 타셨으면 2차까지는 물 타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네. 향후 좀 지켜보시고선 흐름을 보시면서 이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지금 수급은 거진 빠진 상태예요. 네. 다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채워가느냐 아니면 그대로 반납을 하고 소외되느냐, 그런 기점에 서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명절 지나고 이달 말쯤이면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날 것 같아요. 다시 올릴 수 있는 반등 여지를 줄 것인지 아니면 지속적으로 하락이 좀 이어질 것인지, 네, 그렇게 해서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주식시장 마감 10초 전입니다.
그리고 HMM 같은 경우도 오늘 소폭 아주 작은 상승을 보여줬는데, 네, 오늘 시총이 큰 종목들에서 조금 올라간 종목들이 더러 있어요.
장 종료 후 시간외 시장이 시작되었습니다.
네. 그리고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뭐 사인 드린 바는 없습니다. 사인 드린 바는 없는데 아까 라방 오전에 라방 시간에 요때 했을 거예요. 9시 한 뭐, 그러니까 영상 녹화 한 제가 몇 분에 녹화를 시작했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시작되는 지점에서, 녹화 시작이 아닌 장이 시작되는 지점에서 약 한 9시 20분경쯤에 말씀을 드렸을 것 같아요. 9시 20분경쯤에 그때가 한 12%인가 상승률 10에서 11% 뭐 이 정도 왔다 갔다 할 때예요. 혹시 이거 가지고 계신 분들 하락할 것 같습니다 라고, 그래서 지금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고선, 그러고서 만약에 제가 이거 종목을 뭐 가지고 있었으면 전량 매도를 했을 겁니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 뒤로 계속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는데 제가 이 종목을 이게 그 정찰병을 심어 놓은 이유는 지켜보면서 다시금 파동이 좀 올 것 같으면 우리 회원 여러분들과 한번 공략을 세워서 진입을 해보려고 오늘 이렇게 정찰병을 심어 놨습니다. 오늘 급하게 올려줬다가 그냥 쭉 다 뺐어요. 네. 그런 종목들은 조금 뭐 내일이라도 잠시 잠깐 이렇게 단타로 진행해봐도 좋고 하기 때문에 정찰병을 심어놓은 상황입니다. 네. 그리고 오늘 조금 상당히 좀 많이 아쉬운 그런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. 노랑풍선.
요 종목 이제 제가 오전에 단타로 진입을 했다가 진입사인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총수익 2%밖에 수익을 못 드렸어요. 요때죠. 9시 한 반경쯤에 전량 매도 사인을 드렸을 거예요. 그 뒤로 좀 조정세가 좀 왔었고, 요때 눈치를 채고 들어갔어야 되는데, 요때부터 조금 제가 10시 한 10분? 20분경부터 10시 20분경부터 스팸 전화가 너무 많이 왔어요. 전화가. 예. 그래갖고 너무 막 짜증이 나고 막 한 상황인데다가, 요때 하여튼 10분에서, 아니, 10시 20분부터 30분 사이에 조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놓쳤어요. 놓쳐갖고 너무 아쉬운 종목인데, 예. 그래서 요 종목하고 개인적으로 또 진행을 했던 종목이, 하나투어. 하나투어 어디 갔지? 하나투어도 이제 제가 말씀은 못 드렸었는데, 예, 오늘, 예, 말씀 못 드렸었습니다. 그래서 같이 말씀드렸었으면 요 종목도 좀 수익을 좀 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어제도 그랬고 이제 일요일날 저녁, 아, 일요일날 이제 한 주 전망을 해드렸을 때 말씀드렸었죠. 코로나 수혜 관련주들. 네, 요번 주에 좀 올라갈 것 같으니까 좀 눈여겨 보십시오 했던 종목들이 대한항공, 뭐 파라다이스, 그리고 진에어, 그리고 모두투어, 하나투어, 노랑풍선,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네. 그래서 오늘 진행을 했었는데, 예, 좀 너무 아쉽게 됐습니다. 노랑풍선. 근데 요거를 내일 다시 한번 좀 볼 예정이고요. 내일도 갭상으로 출발할 수가 있어요. 갭상으로 출발하느냐, 갭하락으로 출발하느냐에 따라서는 대응법이 좀 다르긴 합니다. 그것은 이따가 라방 시간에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시청 감사드리고요. 저녁 라방 시간은 오전 9시, 오후 9시부터 저녁 10시까지 합니다. 네. 뭐 질문에 따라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면 시간이 조금 연장되기도 합니다. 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이따 저녁 9시 라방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시청 감사합니다.